아니야, 아니야, 거기 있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어. 기다려봐. 어. 이거 먹자. 응. 괜찮아, 괜찮아. 어. 옳지, 옳지. 어, 밥 먹어, 밥 먹어. 아가. 뭐해? 어? 아메쇼 같기도 하고. 귀도 깨끗한 편인데? 집 나왔어? 야, 원래? 밥 다 먹었어? 준 거? 어이구, 깨끗하게 먹었네. 더 줄까? 기다렸어. 어? 뭐 했어? 기다렸어? 참, 다리 보자. 어? 아니, 아메쇼 맞는데. 어디 갔다 왔어? 참. 에휴, 얜 사람 손탄에 맞는데 집에서 나왔나? 참, 난감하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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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에휴, 참. 조금 말랐다. 응? 놀랐어? 옳지. 엉덩이 좀 더럽네. 이그 말랐어. 병원부터 가야겠는데? 안을 수 있나 한번 보고. 아니구나. 안을 수 있어? 난 지저분하네.
이리야. 이 집에 가자, 이제. 이리 와봐. 집에 가자. 응. <laughs> 응? 이게 뭔 냄새야? 응? 이리야. 응. 응. 추워? 아이고. 이리야. 밀 수 있어?
Nope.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싫으면 말고. 청소를 해야 되는데. 이리 와요. 이리야. 이리야. 괜찮아. 일로 와볼까, 우리? 응? 으이치. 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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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구. 들어가 볼까? 들어가는 거 싫어? 그렇지. 할 수 있어. 옳지, 옳지. 이거. 설사했나 보네. 그치? <laughs> 옳지. 기분 좋아. 나가볼까? 그치? 옳지, 괜찮아? 옳지, 괜찮아, 괜찮아. 이거 괜찮아. 괜찮아. 그렇지. 됐다. 이거 잘했다. 이거 잘했네. 괜찮아, 괜찮아. 무서워하지 마. 괜찮아. 괜찮아, 무서워하지 마. 잘했어. 잘했어. 에이치, 옳지. 무섭지 않게 가려줄게. 놀랐어. 놀랐지? 이그, 괜찮아? 괜찮아. 이제 들어가자. 응? 응, 들어가면 돼. 응. 응. 으쭈, 우리 애기. 괜찮아? 무서워하지 마. 괜찮아? 옳지.
가려줄게. 무서워하지 마, 괜찮아. 에이그, 놀랍지. 응, 괜찮아? 낯설어. 이게. 아, 우리 이거 이게 이뻐. 우리 케어 해볼까? 응? 이게 순하네. 응? <laughs> 응, 내려와봐. 응. 치, 낯설어요. 응? <laughs> 궁금하기도 하고 낯설기도 하고. 응? 성문이 부러져 있네? 응? 응. 여기 다쳤지. 딱지 앉아있는데 왜 저랬어? 좀만 있자. 하나하나 하자. 좀 볼까? 귀가 깨끗해. 미르, 귀가 진짜 깨끗해. 미르 뭐해 뒤에서? 반대편도 한번 보자. 귀가 진짜 깨끗해. 그렇지? 그렇지. 안전을 위해서. 아이고 순해라. 응? 옳지. 제리 잘 잤어? 응. 괜찮지? 이렇게. 잠깐만 있어. <laughs> 제리 잘 잤어? 응? 어휴, 조금 눈물 흘리네. <laughs> 약 좀 먹어야겠다. 조금만 있어. 응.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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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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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리. 아이고, 우리 제리. <laughs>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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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혼자 먹어야지. <laughs> 그래서 먹어. 다 했다, 얘들아. 자. <laughs> 쉬고 있어? <laughs> 어때, 제리? 청소할 건데? <laughs> 옆방도 가봐. 네, 한 바퀴 돌고 들어갔어? <laughs> 청소할 동안 열어놓을게. 애들하고 채취 교환해. <laughs> 자, 애들 잘 잤어? 응? <laughs> 순딩이. 청소하자. 잠깐만 있어.